사계절 빛나는 피부를 너무 갖고 싶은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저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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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 이름만큼 특별한 봄여름가을겨울 피부과에 왔습니다. 원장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봄여름가을겨울 피부과 강승훈 원장입니다. 많은 카메라 앞에서 서보는 게 너무 오래간만이라서 <laughs> 네, 하여튼 좀 당황스럽지만 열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상이 너무 좋으셔서 저 살짝 설렜잖아요. <laughs>
저도 이렇게 좋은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워낙 이쁘셔서 오히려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출발이 좋네요.
<laughs>
<laughs> 저는 솔직히 이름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음, 어, 일단 한번 들으면 안 잊어먹겠다고 생각하는 이름을 하고 싶었어요.
아, <laughs> 맞아요.
<laughs> 뭐 봄 지나면 여름 오고 여름 지나면 가을 오고 이런 것처럼 그냥 옆에서 그냥 편안한 느낌으로 언제나 있는다, 뭐 그런 뜻으로 생각하고 지었어요.
음. 어, 역시 말 한마디 한마디에 좀 이렇게 진심이 느껴지시는데, 어, 미남미녀의 조건은 뭘까요, 원장님?
오, 갑자기 그렇게 물어보시니까 되게 <laughs> 어, 어렵네요.
<laughs> 아, 제가 제, 예.
어.
전 솔직히 뭐 눈 크고 콧대 높고 너무 좋지만 이 도자기 같은 피부, 이게 너무 중요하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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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쩔 수 없는 또 세월의 그거는 이길 수 없고 막 그런 거를 진짜 어떻게 방법이 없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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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주 오고 열심히 관리받고, 네, 모든 걸 다 할 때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어떻게 그 부지런하게 움직이는지 좀 그래도 우리가 어, 실속 있게 움직여야 되잖아요.
음. 네.
그 방법 좀 알려주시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오늘은 조금 이제 처음이고도 하니까 아주 아주 관심 있을 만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연예인들이 좋아하는 관리 시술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오, 베스트 파이브, 텐도 아닌 파이브예요.
파이브. 네.
네, 너무 기대되는데 뭐죠?
그거를 한 번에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안 가르쳐 줄게요.
정말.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